야, 곡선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A점하고 B점에서의 접선이 서로 뭐하다고? 평행하대요. 그럼 이렇게 생각하세요. 봐봐. 심수야, 이거 몇 차함수야? 삼 차함수니까 그림 대략 그려요. 니나 노. 그리고 여기 A점이 있고 여기 무슨 점이 있어요, 여러분? B점이 있는데 여기서의 접선이 서로 뭐하다고? 평행하대요. 요 A점 여기 그려놓고 여기다 이렇게 됐죠? 이 둘이가 뭐하다고 지금? 평행해요. 근데 이 A점에서의 X좌표가 얼마라, X좌표가 얼마라고 지금? 삼이래. 점 B에서의 이 점 B에서의 이 뭐 여러분? 접선의 Y절편 구하래요. 그럼야, 이 녀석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위에 점을 주든 기울기를 주든 밖에 점을 주든 뭐라도 줘야 될 거 아닙니까? 근데 얘는 지금 위에 점 줬어요? 안 줬죠. 근데 이런 건 알죠? 우리 둘이 지금 뭐하다? 평행하다. 그럼 얘랑 얘랑은 기울기가 뭐하다? 같다. 그럼 이 녀석의 기울기는 구할 수 있어 없어? 있다. 왜? 이 녀석의 기울기는 f prime 얼마? 삼 아니냐 이거예요. f prime 삼 아니냐. x는 삼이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. 자, 엄준혁 미분해봐. 야, 이거 미분하면 얼마 엄준혁? 아, 직이네. 또 마이너스 육 엑스 그 다음 플러스 얼마? 일이죠. 삼 집어넣어봐. 여기 삼 넣어봐. 삼 넣으면 얼마 돼? 이십칠 마이너스 띠빨 플러스 얼마? 일이므로 이 녀석의 기울기는 얼마예요, 여러분? 십이에요. 그럼 이 녀석의 기울기도 얼마 돼야 돼? 이 녀석의 기울기도 십이야. 둘이 평행하니까. 여기까지 인정? 그러면 기울기 줄 테니까 접선 방정식 구해봐. 이게 미션이야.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? 이, 이 B점을 뭐라 잡고? T, 뭐라 잡고? 에프티라고 잡고 F prime T는 얼마다 여러분? 십이다를 이용해서 T 값을 찾는 게 목표지. 그럼 F prime T는 아까 여기 미분해놨으니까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일은 얼마? 십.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이거 넘기면 마이너스 구는 영. 자, t제곱 마이너스 얼마? 이 티 마이너스 삼은 얼마? 영. t, t 미안해요. 일, 삼 마이너스 밑에죠? 음. t는 얼마야? 마이너스 일하고 얼마? 삼. 근데 삼은 어디서 많이 봤네. 삼은 야 여기가 삼인 거잖아. 여기도 미분하면 십이니까. 거기가 삼인 거고 여기가 얼마인 거야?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지. 그림 쓰레기네.
미안하다. 이래 될줄 몰랐다. 뭘 반, 살리도. 내가 어떻게 아노? 문제 풀다 보면 여러분 그림 대충 그리고 하는 건데, 그지? 여기는 삼, 여기는 얼마 여러분? 마이너스 일. 아, 살리도 뭐 어떻노? 맞다, 아이가. 비겁한 변명인가? 아무튼. 마이너스 일. 야, 그럼 이거 마이너스 일 콤마 얼마예요? 여기 마이너스 일 넣어봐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. 이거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얼마? 일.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일 콤마 얼마예요? 마이너스 사. 이렇게 되겠죠. 그지? 그럼 기울기 십이고 지나는 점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사니까 얘는 y는 십에 x 플러스 일 빼기 얼마? 사. 정리하면 y는 십 엑스에 이거 십인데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얼마? 육. y절편 얼마예요? 육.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. 알겠지? 뭐라도 준다 안 준다? 준다. 근데 지금 얘는 뭘 준 거야? 기울기를 준 거야. 뭘 준 거라고? 기울기. 기울기 주면 이렇게 해결하시면 된다. 응계가 됐나? 음.